스탠바이, 레디, 액션, 큐! 아, 그냥 어, 국회의원 뭐 심사 뭐 뭐 뭔 뭐 소관위원회 뭐 어쩌지고 이제 뭐 아무튼 뭐 국회의원들 뭐 어쩌지 어 뭐 운원 뭐 해요 뭐 이제 아, 뭐 이거 어떻게 뭐 정부로 올려? 아, 폐기처분이야. 뭐 이거 뭐 뭔데? 이거 뭐 그냥 폐기처분 하라니까. 뭔 씨발 촉반닥 이거를 뭐 해. 어차피 정부에서도 그때 오십삼만 원 묵- 묵사발 했는데 뭐 보내봤자 또 어, 아무것도 아니겠구만. 음, 그래 막 사람들 뭐 아 씨발 십만 정신병자들은 씨발 그 오천이백만 인구에서 겨우 십만 그 동요한 것 같다 그래. 그냥 묵사발 만들어봐. 그냥 그냥 막 탄원서도 아 됐어 그냥 찢어버려 그냥. 그래 어쩌 어쩌 이러고 그래 그렇게 해요. 뭐 씨발 뭐 어 지네들이 알아서 해야지 뭐 우리한테 뭐 어 지네들이 알아서 하라고 해. 지그들 부모들이나 씨발 어 신경 쓰라 하고 지그들 어 지인들이나 신경 써 처자식이나 뭐겠 어 신경 쓰라고 해. 아, 내일 모레 명절인데 뭐. 아 그냥 폐기 처분해 그냥 그거 씨발 그냥 찢어버려 그냥. 아 그리고 찢어버리고 뭐냐 막 탄원서가 다 씨발 뭐 불로 태워버려. 저 같은 병신 같은 것들은 지네들이 이리들이 나라고 해. 아유 병신들. 그러니까 그냥 그래 신경 쓰지 마. 뭐도 신경 써. 그거를 지네들이 알아서 해야지. 우리 우리하고 뭔 상관이여 병신들아. 카! 지금 국회에서는 그런 게 아닐까. 어, 제 빵대 생각은 그러고 있을 것 같다. 그리고 어, 아무 의미가 없을 것이다. 아, 저야 진실 규명되면 엄청 좋죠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응? 거기에 대한 처벌 받을 사람들 받고 만약에 이게 어? 안 그래요, 여러분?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흐지부지하게 끝날 것 같다. 예, 참고만 그냥 빵대 생각에 쓴다. 예. 감사합니다. 하도 말이 많고 어, 탈이 많아서 그냥 영어로 찍어봤을 뿐이니 어, 예, 없으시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어, 야스 빵 떴습니다.